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최근 소식 몇 가지 정리해서 전해드려볼까 하는데요. 먼저 지난 이십삼 시즌 롯데 불펜의 마당새 역할을 해준 기세의 신드롬 김상수 선수가 이전 랜더스로부터 방출 통보의 아픔을 제대로 씻고 롯데에서 재기에 성공, 오는 이십사 시즌부터 이 년간 최대 육억 원의 다년 계약을 체결한 소식을 알렸는데요. 상세 조항으로는 연봉이 총액 사억 원으로 보장액수로 산정이 되었고 여기에 이억 원의 인센티브, 즉 옵션으로 설정이 되었습니다. 김상수 선수는 지난 이십삼 시즌 거인 유니폼을 입으며 육십칠 경기를 소화 사 승 이 패 일 세이브에 십팔 홀드를 수확하면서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일이를 마킹한 바 있는데요. 롯데 구단은 김상수 선수의 몸관리 능력과 퍼포먼스를 우선 고려해 이례적으로 방출 영입 선수에 대해 무려 다년 계약을 제시하는 등 비교적 과감한 행보를 선보였습니다. 다년 계약을 체결하면서 해외 전지훈련에 임하고 있는 김상수 선수는 오르막이 있었으면 내리막도 있는 법, 힘든 시기를 잘 이겨냈고 재기에 성공했다라고는 하나 지난 일은 잊고 또 다시 새로운 시즌에 집중하고자 한다라고 하는 코멘트도 덧붙였습니다. 잘 준비를 해서 한층 더 성장한 모습을 팬들 앞에 선보이고 싶다라고 하는 김상수 선수의 이십사 시즌 행보에도 주목을 해봐야 되겠고요. 이 밖에 이월 칠일 수요일에는 구단의 신규 캐치프레이즈도 공개, 멋진 오프닝 영상과 함께 롯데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투혼앤 투지를 선보였습니다. 그간 고수를 하던 투윈의 라임을 끝맺음 짓고 완전히 새로운 물을 탈바꿈 시도하는 롯데의 변화, 반드시 팬들 앞에 멋진 투혼과 투지 선보여주시길 바라보겠고요. 이 밖에 올 시즌 팬들께서 궁금해하시던 등번호 역시 공개가 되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에 간단하게 변경사항만 좀 몇 가지 체크를 해보자면 안권수 선수가 사용하던 영 번을 황성빈 선수가 이어받았고, 마찬가지로 황성빈 선수가 사용하던 일 번을 한현희 선수가 승계, 구드럼과 김민수 선수가 사용하던 사, 오 번은 비게 되었으며 손성빈이 사용하던 육 번을 오선진 선수가, 그리고 국해성 선수가 사용하던 십이 번을 정우준 선수가 받았고, 안치홍이 사용하던 십삼 번은 장두성이, 그리고 김태욱 선수가 사용하던 십사 번은 최양 선수가 받았는데요. 이어서 한현희가 사용하던 십육 번은 김민성이 사용 예정이며 박형준 선수가 사용하던 십칠 번은 현도훈 선수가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윤학길 선수의 예비 영구결번 검토로 인해 약 삼 년간 비공식 결번이었던 이십구 번을 빅터 레이에스 선수가 달았고, 신정락이 사용하던 삼십일 번은 진해수 선수가, 또 최이준 선수가 사용하던 삼십삼 번은 결번에 우강훈 선수가 사용하던 삼십육 번은 신정락 선수가 사용하게 되었으며, 김동우 선수가 사용하던 삼십칠 번은 신예 정현수 선수가, 문경찬 선수가 사용하던 삼십팔 번은 홍민기 선수가 달았고, 군입대한 김기준 선수가 사용하던 사십 번은 박진영 선수가, 윤명준 선수가 사용하던 사십일 번은 결번, 차우찬 선수가 사용하던 사십칠 번은 전역한 이승헌 선수 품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자, 이어서 사십구 번은 장두성 선수가 사용하다가 최이준 선수에게 인계를 했고, 윤성빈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일 번은 나승엽 선수에게, 현도훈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사 번은 이태현 선수에게, 아울러 정대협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오 번은 결번에, 이정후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칠 번은 임준섭 선수가 달았고, 스트렐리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팔 번은 결번에, 정재환 선수가 사용하던 오십구 번은 송재영 선수가, 석상호 선수가 또 입대를 하면서 육십 번은 결번에, 초대형 루키 전미르 선수는 육십일 번을 받았는데요. 이 밖에 입대한 윤순영 선수가 사용하던 육십삼 번은 이주찬 선수가 사용을 하면서 마찬가지로 입대한 김서진 선수가 사용하던 육십사 번은 우강훈 선수가 달았습니다. 이후 강성우 선수부터 시작해서 신인급 선수들이 새롭게 또 받은 배번은 다 빨간색 폰트로 표시가 되어 있고, 선수단이 많아지면서 등번호도 무려 세 자릿수에 백이십 번까지 나열되어 있는 모습도 있었고, 특이하게도 손성빈 선수가 기존의 민성훈 선수가 사용하던 공공 번이라고 하는 숫자를 달면서 새롭게 또 무장을 했습니다. 과거 미스터 인천이라고 불리던 김경기 레전드가 공공번호로도 유명한데, 당시 체구가 커서 한 자리 숫자는 아쉬워 공이 두 개가 달린 등번호를 달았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손성빈 선수 역시 어떠한 이유로 달았을지도 많은 궁금증을 자아내기도 합니다. 끝으로 둘째 출산으로 인해 일종의 구단으로부터 배려를 받은 찰리 반즈 선수는 해외 전지훈련 일, 이 차 모두 빠지고 개인훈련 후 한국에 와서 시범 경기서부터 로테이션을 돌 계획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어차피 빅리그를 목표로 하는 선수라 특별히 간섭을 하지 않아도 몸을 알아서 잘 만들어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코멘트를 남긴 김태호 감독의 말처럼 자신의 피칭 영상을 구단에 일정 주기마다 이와 같이 전달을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캠프가 시작되고 방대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는 요즘 놓친 부분 있으실까 하는 마음에 오늘처럼 정리하는 영상 준비해봤는데요. 이어지는 소식 역시도 계속해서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